살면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큰 상처를 받는다는 말 참 맞는 것 같습니다. 피를 나눈 형제라도 삶의 방식이 다르면 서로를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저는 오십 년 넘게 살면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오늘은 제 친동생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네요. 형제 자매와의 관계가 나이 들수록 더 어려워지는 건 우리 세대의 공통된 아픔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로 예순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정확히는 오십구 세, 내년이면 환갑이네요. 지방의 작은 제조업체에서 삼십오 년째 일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사실 평범하다는 말도 이제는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시대에 한 직장에서 이렇게 오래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니까요. 매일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곱 시 반에 집을 나섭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회사에 도착하면 여덟 시 반, 저녁 여섯 시까지 일하고 다시 같은 길로 집에 돌아오면 일곱 시 반이 됩니다. 삼십오 년 동안 거의 같은 일상의 반복이었죠. 처음 이 회사에 입사했을 때가 스물네 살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 다녀와서 바로 들어왔으니까요. 그때는 회사가 정말 작았습니다. 직원이 열 명도 안 되는 작은 공장이었죠. 하지만 사장님이 기술력 하나는 확실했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도 그런 사장님을 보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기본을 지키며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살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 동생은 저보다 세 살 어립니다. 올해 오십육 세죠. 어릴 때부터 저와는 성격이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편이었는데 동생은 외향적이고 활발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저는 구석에서 책 읽는 걸 좋아했지만 동생은 항상 친구들의 중심에 있었죠. 부모님은 두 아들이 이렇게 다른 것을 신기해하시면서도 각자의 개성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큰애는 큰애대로, 작은 애는 작은 애대로 잘 살면 된다고 늘 말씀하셨죠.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부터 저와 동생의 차이는 더욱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만 졸업했지만 동생은 대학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먼저 취직해서 번 돈으로 동생 학비를 보태기도 했죠. 그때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형이니까, 동생이 공부를 더 잘하니까, 대학은 가야 하니까. 그런 이유들로 제 월급의 절반을 동생 학비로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내 덕분에 동생이 대학 간다며 고마워하셨고 저도 뿌듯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동생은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영업부서였는데 동생의 성격에 딱 맞는 일이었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말도 잘하고 눈치도 빠른 동생은 금세 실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입사 이 년 만에 과장으로 특진했다고 자랑하던 동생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 저는 입사 십 년 차였는데 아직 주임이었거든요. 하지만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동생이 잘 되는 게 곧 우리 집안이 잘 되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결혼도 동생이 먼저 했습니다. 상대는 대기업 다니는 여자분이었는데 집안도 좋고 본인도 능력 있는 사람이었죠. 결혼식장에서 동생 부부를 보면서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저는 서른다섯에 겨우 결혼했습니다. 맞선을 수십 번 보고 나서야 지금의 아내를 만났죠. 아내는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시골에서 올라와 공장에서 일하는 여공이었죠. 하지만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고 저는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와 동생의 경제적 격차는 점점 벌어졌습니다. 동생은 이직을 거듭하면서도 항상 더 좋은 조건으로 옮겨갔고 연봉은 계속 올라갔습니다. 강남에 아파트를 사고 외제차를 타고 아이들은 사립학교에 보냈죠. 명절 때 부모님 댁에 모이면 동생 가족은 늘 화려했습니다. 비싼 한우 선물 세트, 고급 과일, 현금 봉투까지. 저는 그저 작은 선물 하나 들고 가는 게 전부였죠. 부모님은 겉으로는 마음이 중요하지 선물이 뭐가 중요하냐고 하셨지만 동생 선물을 받으실 때 더 기뻐하시는 건 숨길 수 없으셨습니다. 그러던 중 십오 년 전쯤 동생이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회사 생활이 답답하다면서 독립하겠다는 거였죠. 부동산 개발 사업이었는데 당시에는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라 전망이 밝아 보였습니다. 동생은 저에게도 투자하라고 권했습니다. 형, 이번 기회에 같이 크게 한탄 벌어보자고 했죠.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불확실한 곳에 넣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동생은 제가 답답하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형은 왜 그렇게 소심하게 사냐면서요. 처음 몇 년은 동생의 사업이 정말 잘 됐습니다. 지방의 아파트 개발 사업에 참여해서 큰 돈을 벌었고 그 돈으로 더 큰 사업에 뛰어들었죠. 서울 근교에 땅을 사서 개발한다고 했고 상가 건물도 여러 채 매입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동생은 더 거만해졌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자기 자랑만 늘어놓았고 저를 볼 때마다 형도 이제 그만 월급쟁이 생활 정리하고 나와서 같이 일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자리를 지켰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 있는데 왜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동생의 영화는 십 년쯤 지속됐습니다.
그 십 년 동안 동생은 정말 화려하게 살았죠. 일 년에 두세 번씩 해외여행을 가고 골프를 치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동생 가족의 사진을 볼 때마다 다른 세계 사람 같았습니다. 반면 저는 여전히 같은 회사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었죠. 월급은 조금씩 올랐지만 물가 상승률을 생각하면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내고 생활비 쓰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었죠. 그래도 빚은 없었고 작은 아파트나마 전세로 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 년 전부터 부동산 규제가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규제, 세금 인상, 각종 규제가 쏟아졌죠. 동생은 처음엔 정부가 미쳤다며 욕했지만 곧 이런 규제는 오래가지 못한다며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투자했습니다. 대출을 더 받아서 강남 재건축 아파트를 샀고 지방의 대규모 토지도 매입했죠. 제가 보기엔 너무 위험해 보였지만 동생은 형은 모르는 소리 하지 말라며 제 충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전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집값이 떨어지고 거래가 끊겼죠. 동생의 사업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개발하려던 땅은 인허가가 나지 않았고 가지고 있던 아파트와 상가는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대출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동생은 하나둘씩 재산을 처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팔리지 않았죠. 사려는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작년 초 동생이 새벽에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는 손이 떨리고 있었죠. 문을 열자마자 동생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형, 살려줘. 정말 막다른 길이야 라며 울먹였죠. 당장 다음 달까지 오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하면 모든 재산이 경매로 넘어간다는 거였습니다. 아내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동안 동생에게 무시당한 것을 잊지 못했던 거죠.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오천만 원은 제가 노후를 위해 모아둔 전 재산이었거든요. 결국 삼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더 이상은 정말 없었고 저도 살아야 했으니까요. 동생은 고맙다며 반드시 갚겠다고 했지만 저는 그 돈을 다시 볼 수 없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 달 뒤 동생은 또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일억이 필요하다고 했죠. 저는 더 이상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동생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형이 그동안 나한테 신세진 거 생각하면 이 정도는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죠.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언제 동생에게 신세를 졌다는 건지. 동생은 계속 억지를 부렸습니다. 내가 잘 나갈 때 형한테 밥도 많이 사줬잖아 라거나 명절 때 부모님 용돈도 내가 더 많이 드렸잖아 라는 식으로요. 심지어 형이 대학 못 간 것도 사실은 공부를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제가 동생 학비 대느라 대학을 포기했다는 걸 본인도 알면서 그런 말을 하더군요. 그 순간 오십 년 넘게 함께한 형제의 정이 뚝 끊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 후로 동생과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들리는 소문으로는 결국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하더군요. 강남 아파트도 외제차도 모든 걸 잃고 지금은 작은 원룸에서 산다고 합니다. 동생 아내도 떠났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식들은 동생을 원망한다고 하고요. 한때 그렇게 화려했던 동생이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은 거죠. 올해 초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다닌 회사가 대기업에 인수된 거예요. 작은 기술력 하나로 버티던 우리 회사를 대기업이 높게 평가한 거죠. 덕분에 저 같은 고참 직원들은 특별 보너스를 받았고 그동안 꾸준히 사 모았던 우리 사주도 몇 배의 가격으로 팔 수 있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한 달도 빠짐없이 조금씩 사 모은 우리 사주가 이렇게 큰 돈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거기에 회사에서 정년을 보장해주고 임금도 인상해준다고 했습니다. 갑자기 여유가 생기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평생 가난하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런 행운이 찾아오다니. 아내는 그동안 성실하게 산 대가를 받는 거라며 기뻐했지만 저는 왠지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특히 동생 생각이 났죠. 만약 동생이 조금만 더 신중했다면, 조금만 덜 욕심을 부렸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전 동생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회사 인수건으로 돈을 좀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하더군요. 축하한다면서 커피나 한잔하자고 했죠. 오랜만에 만난 동생은 많이 늙어 보였습니다. 화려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초라한 중년 남자가 앉아 있었죠. 동생은 담담하게 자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작은 부동산 중개사무소에서 직원으로 일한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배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의외로 동생은 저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이 맞았어. 나는 너무 욕심이 많았어 라고 인정했죠. 그리고 형이 삼십오 년 동안 한 회사에서 버틴 게 대단한 거였어. 나는 그런 인내심이 없었어 라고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라도 깨달았으면 됐다고 위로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팠습니다. 우리 형제가 왜 이렇게까지 되어야 했을까 싶어서요. 동생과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이란 게 참 아이러니하다고요. 빨리 가려던 사람은 넘어지고 천천히 가던 사람은 끝까지 가더라고요. 물론 모든 경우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제 주변에서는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한 번에 크게 벌려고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했고 조금씩 꾸준히 모은 사람들은 결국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했죠. 저는 이제 정년까지 일 년 남았습니다. 육십 세에 정년 퇴직하면 그동안 준비해둔 것들로 소박하게 살아갈 계획입니다. 회사 인수 대금으로 작은 상가를 하나 샀는데 그 월세와 퇴직금, 연금을 합치면 생활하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안정적인 노후가 될 거예요. 가끔 동생이 예전처럼 잘 나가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그랬다면 우리 형제 관계도 달랐을까요? 아니면 어차피 이렇게 될 운명이었을까요? 요즘 저는 동네 노인정에서 바둑을 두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거기서 만난 어르신들도 대부분 비슷한 사연을 가지고 있더군요. 형제간 돈 문제로 의절한 사람, 자식에게 사기당한 사람, 친구에게 배신당한 사람. 다들 한두 개씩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살아있으니 감사하다고, 건강하니 다행이라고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갑니다. 저도 그분들을 보면서 배웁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법을요. 동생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상처가 너무 깊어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미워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각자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결과가 다른 것뿐이니까요. 동생은 동생대로 꿈을 쫓았고 저는 저대로 안정을 추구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 게 아니라 선택이 달랐을 뿐입니다. 다만 그 선택의 결과는 각자가 책임져야 하는 거겠죠. 인생 후반전에 들어선 지금 저는 깨닫습니다. 성공이란 게 꼭 돈이나 명예로 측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매일 아침 일어날 곳이 있고 할 일이 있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성공한 인생 아닐까요? 제가 삼십오 년간 같은 회사에 다니면서 지겹다고 생각한 적도 많았지만 돌이켜보니 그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이었습니다.
꾸준함, 성실함, 그리고 참을성. 이런 평범한 덕목들이 결국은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한 거죠. 여러분도 혹시 형제 자매와의 관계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돈 문제로 사이가 틀어지셨나요? 그렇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이해하고 용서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각자의 삶이 있고 각자의 선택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선택에 책임지고 후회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의 평범한 이야기지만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소소한 일상과 경험을 나누고 싶은데 혹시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이 들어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나이에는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더 가지려고 애쓰다가 있는 것마저 잃을 수 있으니까요. 건강하고 가족이 있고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낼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작은 것에 감사하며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